안녕하세요. 정용재의 영어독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책 정용재의 영어독설에도 소개된 내용인데요. 영포자가 성공한 방법으로 내가 도전했을 경우에 나도 영어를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매년 영어를 포기했던 사람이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도전을 했더니 성공을 했다고 소개하는 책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 책들을 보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는 그래도 영포자보다는 영어를 조금 더 알고 있으니까 내가 조금만 더 노력을 하면 영포자처럼 성공할 수 있겠구나. 영포자가 성공한 방법으로 나도 도전을 해서 성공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줄 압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에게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제를 잘 알아야 된다. 왜냐하면 영포자가 처한 상황과 지금 새롭게 그 책을 보고 도전하려고 하는 사람의 처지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영어 공부의 시작이 출발선상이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영포자가 여기 있다면 나는 영어를 조금 더 공부했으니까 그 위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영포자가 이 정도 노력을 해서 여기까지 올라왔다면 나는 조금만 더 노력을 하면 여기까지 올라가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영포자가 여기 있다면 기존의 영어를 공부한 사람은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습니다. 이 차이를 모르고 영포자가 한 방법으로 공부하게 되면 여기 기존의 영어로 공부했던 사람은 중간쯤 하다가 영포자가 도달했던 그 결과치에 도달하지 않기 때문에 또 좌절해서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제를 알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처음부터 영포자의 하는 영어 공부와 내가 하는 영어 공부가 다르다고 하는 것을 알고 시작을 해야지만 쉽게 좌절하지 않고 오랫동안 끈기 있게 공부해서 진짜 영포자처럼 성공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포자는 마치 때묻지 않은 순수한 어린이가 언어를 배우는 것과 똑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동영상을 찍으면서 강조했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원어민처럼 하는 영어, 진짜 영어를 성공하려면 반드시 영어 듣기가 성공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영포자는 기존 영어, 문자 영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치 어린이가 영상물을 통해서 소리 영어, 듣기 영어를 완성하는 과정으로 영어를 배우기 때문에 빠르고 그리고 정확하게 영어를 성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때가 묻은 기존 영어의 문자 영어를 한 사람이 이제 와서 영포자를 따라한다고 해서 소리를 중심으로 한 영상물을 본다거나 아무튼 영어 듣기를 위해서 영어 공부를 하게 되면 영포자만큼 그 결과치를 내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알고 있는 문자 영어가 소리 영어가 들어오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그것은 마치 이렇게 해보면 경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영어를 조금이라도 공부해 본 영어를 이제 들어보는 것과 한 번도 공부해보지 않은 중국어를 한번 들어보시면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미 공부한 영어를 들을 때는 나도 모르게 해석을 하고 문자를 떠올리고 하기 때문에 그만큼 소리에 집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까지 전혀 공부하지 않은 중국어를 들으면 아무 생각 없이 듣기 때문에 중국어의 의미도 해석할 수 없는 것이고 중국어의 한자도 떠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중국어 소리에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이런 것입니다. 영포자는 지금까지 문자 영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소리 영어에 그만큼 열려 있습니다. 마치 어린이가 언어를 처음 배우듯이요. 그런데 기존 영어를 했던 사람은 영어 소리가 그만큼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성공할 확률이 그만큼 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차이를 알고 시작을 해야지만 성공할 수 있는데 대부분은 그 반대로 알고 영포자가 여기서 출발해서 이만큼 해서 성공했으니까 나는 그 위에 있으니까 나는 조금만 더 노력을 하면 성공하겠다라는 생각을 착각을 하고 도전하는 게 거의 99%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가 영포자였다가 성공한 사람 그 저자조차도 이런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말을 하게 됩니다. 책에서 그 저자는 이런 말을 많이 하게 되죠. 나같이 영어를 못했던 사람도 이런 방법으로 성공했으니까 여러분들은 나보다 조금 더 영어를 잘하니까 이 방법으로 하시면 여러분은 저보다 훨씬 더 빨리 그리고 더 잘 영어를 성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완전히 잘못된 말입니다.
저처럼 영어를 못했기 때문에, 저같이 영어를 못했기 때문에 영어를 성공했습니다. 만약에 기존의 영어를 하신 분이라면 저처럼 소리에 집중하기 위해서 기존 문자 영어를 생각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해야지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을 해줘야 제대로 된 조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영포자가 했던 시간과 노력, 거기에 비해서 기존 영어를 했던 사람은 2배, 3배가 더 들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도전을 해야지만 영포자였다가 성공한 사람처럼 지금 도전하려고 하는 사람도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내가 영포자보다는 조금 더 나으니까 나는 조금만 노력을 하면 성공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하시면 금방 좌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포자와 기존 영어를 했던 사람은 주제가 완전히 다르다. 처지가 다르다. 그 다음에 출발선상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영포자가 지금 지상 1층에 서 있는 것이라면, 그래서 지상 1층에서 저 위에 100층으로 올라가는 거라면, 꼭대기로 올라가는 거라면, 기존 영어를 했던 사람은 저 지하 100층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하 100층에서 1층까지 올라오는 데까지만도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노력을 했을 때 1층에서 저 100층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영어 성공이라는 그 위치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관관계를 모르고 내가 조금만 더 노력을 하면 되겠다. 영포자는 이 정도 노력해서 성공했는데 나는 조금만 더 노력하면 성공하겠다. 이런 오해를 하지 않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까운 시간과 노력을 이 방법으로 해서 조금 해보고 또 실패하니까 다른 방법으로 하고 또 방법을, 그러니까 수십 가지 방법을 합니다. 근데 어느 방법으로 하든 간에 원래부터 힘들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노력과 시간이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자 공부를 했던 사람이 새롭게 유턴을 해서 소리 공부를 하려면 그만한 시간과 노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 점을 아시고 영포자가 성공한 방법이라고 막 그냥 무작정 따라하려고 했다가는 또 실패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